이 집 테라스는요, 기역자 모양으로 스무 평 가까이 되는데요. 잔디밭이 군데군데 모두 있고요. 데크 테라스만 하더라도 모두 세 군데, 삼 번 방, 이 번 방, 거실 모두 세 군데에서 나갈 수 있는 엄청나게 편리한 테라스였습니다. 다른 집의 전실에 비해서 세 배 정도 더 큰데 믿어지실까요? 이 정도 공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안쪽에 모든 통로 공간이 모두 팬트리 공간인 거고요. 안쪽까지 행거들이 있습니다. 어떠세요? 세 배 더 큰 거 맞죠? 오 미터 가까이 되는 넓은 거실에 그 이상으로 넓은 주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면형 주방 어떠세요? 남향 창에서도 동향 창에서도 하루에 반나절 이상이 밝은 방이었는데요. 이 안방은요, 드레스룸이 어마무시하게 커요. 길고 크다라는 거 눈으로 확인되시죠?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우리 집에 그린이 있네. 오늘 보여드릴 호실에 대한 요거는 이제 힌트인 거지.
어, 어, 어떤 힌트요?
이거 뭐 이거 있으면 뭐 밖에 뭐 있잖아 이거.
아, 잔디 테라스 같은 게 있나요?
있지 있지 뭐.
<laughs> 어,
그치. 초록초록 느낌 넣어. 좋지. 자, 여기는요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집이에요. 자, A타입, B타입이 있는데 서로 구조가 달라요. 얘는 이렇게 꺾어져 있는 타입이고요. 쟤는 아주 대놓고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타입인데 어쨌거나 두 타입 모두 다 테라스가 A타입, B타입 모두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집이 전실이 아주 알차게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 신발장만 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괜히 한번 열어봄.
네.
<laughs> 일괄소등 버튼도 있음. 그리고 여기 무늬목 시공도 되어 있어. 아, 여기 의외로 벽지면 이거 까진다니까?
아, 그래요?
응, 까져요. 근데 여기 다 무늬목, 무늬목, 무늬목 이렇게 시공을 다, 목공 시공을 다 맞춰놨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제대로 별겁니다. 아, 나 여기다가 암막 커튼 하나 달고 싶다. 왜냐면 여기가 이 팬트리가 어마어마해요.
오.
들어와봐. 오, 할 게 아니에요.
아니, 들어올 수가 없죠.
아, 그런가?
막았었는데요.
<laughs> 막았네.
<laughs>
그리고 나서도 이 안쪽까지 이 행거를 더 놨다라는 거는요. 이게 괜찮네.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 내가 아는 그 제품이군. 그리고 여기 전기 콘센트도 있으니까 요즘 뭐, 뭐 다 이런 청소기 있잖아. 다이소.
다이슨.
어, 다이슨. 여기 중문 있습니다. 살짝 후. 아, 여기 이제 저희가 테라스 공사를 하다 보니까 앞쪽은 이렇게 보강을 해놨어요. 보양 작업을 해놓은 상태예요. 입구부터 먼저 삼 번 방에 있고 욕실이 있는 구조인데요. 여기는 삼십 평대 후반 집입니다. 서른일곱 평 생각하시면 되는데 쓰리룸으로 되어 있어요. 기존의 현장은 포룸으로 되어 있었던 포룸 맛집이었고요. 포룸 맛집이 다 분양이 된 상태라서 이제 쓰리룸 맛집이 남아있는 상태라는 거죠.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쓰리룸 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욕실부터 봤으면 좋겠어요. 어, 욕실은 확실하게 단차 시공을 해두셨네요. 줄눈까지 다 맞춰놓으셨네요. 실내에 거실, 주방 이런 곳들은요 모두 포세린 타일을 써서 줄눈 시공을 맞춰놨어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괜찮죠? 넓은 욕실이었어요. 이 집은 좋은 게요, 전실에서 누가 들어오더라도 안 보여줄 수 있어.
어, 문이 막혀 있은 것 확실히 좋긴 하네요.
분양회장님 갑자기 오실 때 문 닫아놓고 있으면 알 수가 없어.
그냥 갑자기 들어와요?
삼 점 오 미터의 긴 방, 폭은 삼 미터가 나오고요. 이 방은요, 벽지도 이렇게 예쁘게 숲속 느낌의 민트 톤으로 해놨어요. 시스템 에어컨 엘지 제품 넣어놨어요. 그리고 나서 붙박이장 넣어놓은 게 아주 이런 거는 좀 신출 규모라고 해야 되겠지. 이 방은 치수도 좋은데요. 기본 구조가 좋아요. 그리고 샤시가 엘엑스의 이중창 샤시가 들어가 있는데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곳이라서 나중에 이 방 통해서 테라스 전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방인데요. 바로 그 방들이 붙어있는 구조예요. 삼 점 삼 미터 길이의 폭은 삼 미터 나오는 방인데요. 이 방도 역시 붙박이장 두 칸, 두 칸에서 넣어놨어요. 이거 좋거든요. 이불장으로 넣어놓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긴 옷, 짧은 옷 다 나눠서 거실 수 있다는 거죠. 붙박이장 미리 해놓는 게 이렇게 가구 이제 이사 들어오실 때 딱딱 세팅하시기가 편해요. 붙박이장도 맞추고 가구도 맞추고 참 번거롭죠. 그래서 구독자님들을 훨씬 더 편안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붙박이장을 모두 갖춘 방들이었어요. 이번에는 제가 안방하고 거실 방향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게 앞서서 이렇게 다용도실 보여드릴 건데요. 다용도실도 단차 시공을 확실하게 해놨고요. 여기는 워시타워 놓고요. 그리고 보일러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래쪽 공간이 남잖아요. 요즘 다 워시타워라서 이제 물빨래, 손빨래 하고 바닥 청소 물로 하고 이런 거 거의 안 하거든요. 그래서 건식 위주로 쓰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는요, 이제 행거 같은 것들 좀 더 설치하실 수 있다는 거죠. 팬트리, rack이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보여드렸어요. 무늬목이 깔끔하게 시공되었는데 이 집은요, 아이보리 톤하고 이런 올리브 톤, 그린 이런 톤을 많이 쓴 집이에요. 질리지 않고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공간이었어요. 이 집의 주방을 보고 계신데요. 주방은 지금 옵션이 설치되기 전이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집의 거실과 주방은요, 포세린 타일이 깔려져 있다고요. 포세린 타일의 장점이 뭔가요? 겨울에 난방을 했을 때 조금만 돌려줘도 금세 따뜻해지고, 여름에는요, 에어컨을 돌렸을 때 한기가 금세 느껴지는 난방에 최적화된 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쓰리 도어 옵션 넣어드릴 거고요. 이미 식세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아일랜드 테이블은 별도로 설치를 해놨어요. 식탁을 갖고 오지 않으셔도 되고요. 대면형으로 주방 나옵니다. 여기서 가족들 보시면서 식기 세척하시고 주방 살림 하시고, 그리고 가스 쿡탑 하나, 하이라이트 두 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리하시면서 어떤 이제 연기 같은 거 날 수 있잖아요. 요 창 열고, 거실 창 열고, 안방 창 열고, 나머지 방들은 다 닫아 놓으시고 환기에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파오븐, 밥솥 넣는 공간, 그 외에 수납장들은 여유가 있어요. 식탁 등도 되게 화려한 걸 넣어놨죠. 이 집은요, 거실에 view가 탁 트여 있는데요.
폭만 하더라도 사 점 오 미터가 나오는 넓은 거실인데요. 여기 실링 팬이 중간에 달려있거든요. 실링 팬은요, 이렇게 조명 기능도 있어요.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있는 티비 설치하실 수 있는 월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스템 에어컨하고 여기는 바로 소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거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전면에 view가 탁 트여 있는 남향 거실 보여드렸어요. 반대편에 있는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요, 방 두 개가 입구 쪽에 있고요. 안방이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 부모님 방에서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좋다라는 거죠. 안방 폭은요, 삼 점 오 미터, 삼 점 삼 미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양창 구조, 이것도 다 샤시가 엘엑스 제품 들어가 있는 거 아시는 거죠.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까지도 창호가 있으니까 요거 열고 환기하시면 좋다라는 거예요. 아치형 문틀 통과해서 드레스룸 행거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요거 자체를 그냥 화장대 용도로 사용하셔도 무방하겠어요. 이런 서랍장부터 해서 드레스룸 행거가 아주 그냥 뭐 좀 세분화돼서 들어가 있죠. 단도 들어가 있고 긴 옷, 짧은 옷, 뭐 상의, 하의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메인 욕실은 진한 회색 톤으로 호텔식, 그리고 안방 욕실은요, 아이보리색 톤으로 온화하게 설치해봤어요. 나머지 남은 공간은요, 모두 테라스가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방에서 한번 테라스 싹 나가봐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나가보는 거 어떨까요? 삼 번 방에서 바로 나가봅니다. 따라오세요. 여기 데크 시공 맞춰놨고요. 펜스도 다 높여놓은 상태예요. 자, 디딤석까지 있고요. 지금 겨울이라서 잔디가 조금 시들시들한데 이 친구들이 여름이나 이렇게 좀 따뜻한 계절이 되면 초록초록 올라옵니다. 따라오세요. 방에서, 삼 번 방에서 바로 이렇게 테라스 보실 수 있고요. 야간에 어두울까봐 이렇게 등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테라스의 장점이라고 하면요, 잔디밭 공간이 따로따로 있고 데크 공간도 중간중간 삽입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번 방에서도 이렇게 테라스 나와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도 잔디밭 있으면서 아까 거실에서 베란다 샤시를 열고 나오시잖아요. 이 주방과 거실 사이에 있는 공간에 문을 열고 나오시면요, 또 이렇게 테라스 나와서 보실 수가 있어요. 기역자 모양의 테라스를 방 두 개에서 그리고 거실에서 총 세 군데에서 나와서 경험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거죠. 펜스가 좀 낮다고 느끼시면 나중에 입주하시고 나서 조금 더 높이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어요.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 어떠셨어요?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열 개 동 팔십 세대 대단지 신축빌라 단지였는데요. 분양하기도 전에 먼저 막 계약이 빠르게 되는 인기 있는 단지예요. 왜일까요? 주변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숲입니다. 그리고 넓은 테라스, 넓은 복층, 기준층에 방 많은 집들 다 보유하고 있는 엄청 메리트 있는 단지예요. 이 현장의 인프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운정역, 야당역 양방향으로 가실 수 있는 마을버스 있고요. 자차로 만약에 다니신다라고 하면요, 자유로, 제이자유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진입할 수 있는 그 도로들이 모두 근교에 있습니다. 가까워요. 운정 스타필드 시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생활 편의시설들 지하철역 주변에 모두 포진되어 있는 그런 단지였는데요. 오늘 제가 촬영해드린 타입은요, 일 층 테라스 타입의 B타입을 촬영해드렸고요. 실평수는 서른일곱 평 나오는 대형 쓰리룸의 풀 옵션 현장입니다.
분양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삼억대로 분양하고 있고요. 실입주금은요. 생애 최초로 내 집 마련하신 분들은요. 테라스 세대 입주금 삼천만 원 딱 준비해 주세요. 개인의 소득과 신용 점수별로 약간의 변동폭이 있긴 하지만 제가 최저의 실입주금을 맞춰드리도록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봄을 맞이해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고 계신데요. 이왕 이사 오실 때 이 테라스 세대 어떠신가요? A타입, B타입, 다양한 타입 한번 고민해 보시죠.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 집 보러 나오세요.